사각모를 쓴 노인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조금은 상기된 듯한 표정에 뿌듯한 미소를 지어 보이기도 합니다.
인생은 반딧불 문예학교 위기 전가
이들의 평균 연령은 74살.
위원장,
줄지어 손에 받아든 건 초등학교 졸업 검정고시 합격증서.
5월 9일 강원도 검정고시위원회 위원장
4년 전만 해도 이름 석자 쓸 줄 몰랐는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고심하고 망설이길 거듭했는데 이젠 막상 졸업장을 받고 보니 만감이 교차합니다.
정명숙 이하내용 같습니다. 2019년 5월 졸업증서 성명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너무 부럽고 해서 혼자 울기도 했지요. 그러나 언젠가는 나도 공부할 날이 있겠지 하며 공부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철원군에서는 2015년부터 찾아가는 문해교실을 운영해왔습니다. 매년 지역 내 200여 명이 넘는 노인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읽고 쓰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턴 단순히 한글을 배우는 차원을 넘어 아예 학교 졸업장을 받아보자며 초등 검정고시반이 만들어졌습니다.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고시반 수료생 30명 가운데 19명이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가르치는 보람도 쏠쏠합니다.
이분들이 앞으로도 즐거운 노후를 맞이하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문해교육 활성화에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배움으로 노년을 채워가려는 늦깎이 학생들의 학구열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혜림입니다.